자, 여러분, 이 채널은 단 한 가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탄생을 했습니다. 바로 국민연금 폐지. 헬조선 M4 세대와 더불어 저성장, 저출산, 고령화로 한 치 앞도 모르는 우리네 인생을 두고 소위 국민을 지켜줘야 할 국가에서 거대한 이 장난질을 치고 있다. 노후를 보장해준다는 이 달콤한 말로 젊은 2030들의 삥을 뜯고 있는데, 그게 알고 보니 우리 노후가 아니라 지금 윗세대의 노후를 돌려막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앉아있을 때가 아닙니다. 이렇게 천하태평하게 유튜브를 보고 있을 때가 아니란 말입니다. 아니, 이제는 진짜 죽창 들어야 된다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어쩌겠어. 지금 우리 각자 현생이 있는데 돈 벌고 연애하고 지금 뭐 내 앞가림하기도 바쁜데 국민연금 뭐 언제 신경을 쓰냐고. 뭐 사실 그게 여러분 탓이겠습니까? 그래서 국민연금이 무서운 거예요. 이게 뭐 당장 내 피부에 와닿지도 않고 개구리가 끓는 물에 들어가면 이거 죽는지도 모르듯이 앞으로 보험료율은 계속해서 오르고 수령 금액은 점점 낮아지고 오늘 싼 똥은 뭐 다음 누군가 치우겠지. 이걸 언제까지 보고만 있어야 하나. 사실 국민연금 폐지 목소리는 많은데 나서는 사람은 없고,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이 채널은 딱 하나예요. 국민연금 폐지만 보고 달리는 거. 제가 죽창을 들든 뭘 하든 다 할 테니까 여러분은 그냥 뒤에서 응원만 좀 해주세요. 오늘부터 국민연금 폐지하는 날까지 앞만 보고 달려가겠습니다. 필승.